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도행전 4장 15절에서부터 5절에서부터 12절을 중심으로 벽이 문이 되는 교회입니다. 벽이 문이 되는 교회. 그리고 부제를 제목을 붙였는데 대적을 만날 때. 여러분, 대적을 만난 경험을 인생에서 해보셨습니까? 대적은 박해를 말하기도 하고 반대를 말하기도 하고 저항을 말하기도 하고, 근데 신앙에 관련된 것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때 당하는 어려움, 고충, 고통 이런 것이 다 우리 인생의 적이 되고 벽이 되는 거죠. 이럴 때 우리 교회가 그 벽을 문으로 바꾸는, 벽을 문으로 뚫어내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 역시 벽을 만날 때마다 벽에 부딪혀서 깨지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고 그 벽을 문으로 바꿔서 문으로 뚫어내서 벽이 문이 되는 삶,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지난 11년 동안 계속 같은 말씀으로 성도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1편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심방을 할 때는 이 창세기 49장 22절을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또 심방할 때는 예레미야 17장 7절에서 8절을 축복합니다. 또 그 다음 심방할 때는 에스겔서 41장을 가지고 축복을 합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창세기 49장 22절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이 죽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죽을 때 여러분, 야곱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조상 가운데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세상을 떠나셨는데, 떠나시기 전에 여러분을 다 불러놓고 형제를 불러놓고, 야, 내가 이제 세상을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내가 너희들을 이제 축복해야 되겠다. 이렇게 유언으로 축복을 해주는 부모님을 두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 참 복 있는 분들이죠. 야곱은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 12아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12아들의 믿음의 분량, 인생의 분량에 맞게 12아들을 축복을 했습니다. 근데 그 축복을 할 때 요셉을 축복한 장면, 그 장면이 창세기 49장 22절입니다. 요셉은 11번째 아들이거든요. 근데 11번째 아들 이 요셉을 축복하는 야곱의 유언의 축복에 의미가 있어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다. 요셉을 뭐라고 축복합니까? 무성한 가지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따라합시다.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아멘. 그 무성한 가지, 나무가 크다 정도가 아니고요, 큰 나무에, 아주 큰 나무에 그 가지가 무성해요. 가지가 커요. 그런데 그 무성한 가지가 어디에 있느냐? 샘 곁에 있습니다. 근데 그 가지가, 한번 해볼까요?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담이 뭡니까? 벽입니다. 가로막는 것이고요. 물론 담을 세울 때는 보호하는 차원에서 담을 세우기도 하지만 담은 벽입니다. 벽. 벽이 두껍고 벽이 높을 때 우리는 그 벽을 넘을 수도 그리고 돌파할 수도 없겠구나, 이렇게 아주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인생의 담을 만나고 인생의 벽을 만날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벽을 넘고 담을 넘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라면 됩니다. 나무가 조그마면 넘을 수가 없습니다. 나무가 자랍니다. 축축축축축축 자랍니다. 가지가 막 뻗쳐집니다. 아주 멋지게 멋진 무성한 가지가 이제 뻗칩니다. 나무가 크고 가지가 무성하게 되면 그 육중한 담도 넘어버립니다. 바로 그 담을 넘는 복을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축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담, 인생의 벽을 넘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과 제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는요, 어느 정도가 되면은 멈춰버려요. 더 이상 키가 안 자라요. 키가 안 자라는 게 아니고 조금 더 가면은 키가 줄어버려요. 1cm, 2cm 줄면. 어떤 양분이 가서 신체 검사를 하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는데 막 우기는 거예요. 간호사한테. 내 키가 틀렸다고. 근데 재면은 분명히 지금 이 키인데 간호사가 보세요 이 키인데 아니라고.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그 키 언제 재셨냐 그러니까 옛날 청년 때 키라고. 여러분, 청년 때 키가요, 나이가 먹어가지고 50대, 60대, 70대가 되면요 자꾸 까부라들어요. 성장이 멈추는 것 정도가 아니고 나중에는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몸은 멈추고 성장해. 오히려 키는 줄어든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신앙 인생과 마음과 믿음의 크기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는 계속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담을 뛰어넘어 버리고 벽을 뛰어넘어 버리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축복을 저는 지난 11년 동안 계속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양온천 감리교회에 사역을 감당하도록 저를 부르시고 그리고 저에게 이 사명을 맡기실 때 저에게 여러분을 축복하도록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실체화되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인생의 대적을 만나고 저항을 만나고 반대를 만나고 박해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그 담을 넘어버리고 그 벽을 뛰어넘어서 그 벽이 오히려 우리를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그 벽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노라고 벽이 문이 되는 교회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을 한번 하이파이브를 하고, 좀 친하면 하이파이브, 아니면 좀 잘 모르는 사람한테 또 이거 했다고 좀 할 수도 있으니까 참 벽이 문이 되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축복합니다. 벽이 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벽 앞에서 깨지면 안 됩니다. 벽 앞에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벽 앞에서 박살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만난 벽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성장해야 돼요. 아멘. 벽이 문이 되는 교회. 지난 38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산에 자리 잡고 지내오는 동안에 왜 어려운 일이 없었겠습니까? 왜 벽과 같은 일이 없었겠습니까? 대적과 같은 일이 왜 없었겠습니까? 네, 있어도 우리 교회가 성장해 왔습니다. 성장하면서 넘어왔습니다. 아멘. 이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인생이 몇 학년, 뭐 연세가 어떻게 그거 상관없이 지금까지 어떤 경험을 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벽이 변해서 문이 되는 인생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4장 5절로부터 12절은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120명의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열흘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냐고 마음을 같이 해서 오직 기도에만 힘썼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르렀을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셔가지고 베드로하고 다른 11 사도들이 말씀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루에 3,000명이 세례받고 예루살렘 교인이 되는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120명이 3,000명이 됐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제9시 기도 시간에 오후 3시에 기도하러 성전을 들어갈 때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이게 앉은뱅이가 된 거지를 만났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그 거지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베드로는요, 말만 하지 않았어요.
자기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줄 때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이 사람은 40년이 넘도록 이 사람은 걷는 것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걷지 못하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지극히 평이하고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상식적인 걷고 일어나고 뛰는 일이 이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하면서 잡아 일으켰을 때 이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발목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는 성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막 찬양했습니다. 그런 기적을 통해서 또 남자만 5,000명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보니까요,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은요 파죽지세예요. 놀랍습니다. 120명이 3,000명이 되고, 그래 120명이 3,000명이 붙고 3,000명이 5,000명이 남자만 붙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부흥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렇게 순식간에 부흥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렇게 막 교회가 장성하고 막 성장하니까요, 원수 대적 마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이제 재판정에 세워가지고 사형시켜야 된다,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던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예수님을 판결해가지고 재판해가지고 넘겨주었던 이 산헤드린 공회가 또 모였습니다. 모여가지고는 베드로와 사도들을 옥에 가둬놓고 체포해놓고 또 불러냈습니다. 법정을 열었습니다. 재판을 벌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들에게 묻습니다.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무슨 권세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이야기를 하느냐? 왜냐하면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 여기 장로들, 대제사장들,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 또 바리새인들, 이 지도자들이요, 아주 싫어한 게 있었어요. 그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이 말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장사 지냈을 때 이 사람들은요, 빌라도에 가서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살았을 때, 이 스승이 살았을 때, 저 예수라는 사람이 살았을 때, 예수라는 사람이 저 제자들한테 한 말이 뭔지 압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무덤 꼭꼭 지켜야 됩니다. 무덤도 그냥 엔간한 돌로 막아놓으면 안 됩니다. 큰 돌로 막아놔야 됩니다. 큰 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꼭꼭 지켜야 됩니다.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빌라도의 총독의 인으로, 도장으로 그 무덤에 돌 문을 막아놓고는, 그리고 인봉 처리까지 했습니다. 건드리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거기다 지금 로마 군병 보초병까지 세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돌문이 열렸어요. 벽이 변해서 문이 됐다니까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났다니까요. 그 사실을 알고는요, 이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요, 너무 기분이 나쁘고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병들한테 뇌물을 잔뜩 먹였어요. 제자들이 훔쳐갔다 그래, 훔쳐갔다 그래. 그렇게 여론을 조성하게 하고 소문을 퍼뜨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단락 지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저 구석에 다락방에 찌그러져 있던 사람들, 누구 앞에 나서지 못하던 사람들, 제 이름 석자 하나 지키지 못하던 그 사람들이 갑자기 어느 날 나타나가지고는 막 기적을 일으키질 않나. 성전 솔로몬 행각에서 막 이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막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 안에, 은혜 안에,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이 또 살아납니다. 부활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님 은혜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다 전하고. 그리고 베드로가 사도들이 막 하는 말이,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그러니까 너희가 죽였다. 너희가 죽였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너희가 죽였다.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 예수를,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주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가지고는 와가지고 묻는 겁니다. 누구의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예수가 살아났다는 말 하지 마라. 싫어했습니다. 예수 안에서 죽은 자의 소망이 있다는 것, 다시 살아난다는 것, 그거 얘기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만난 벽, 예수님이 만난 그런 이런 담과 같은 일들을 사도들이, 제자들이 똑같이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돌문이 열린 것처럼 제자들도 이 사역에 조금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서 침노해가면서 벽을 뚫어가면서 이렇게 확장시켜가고 많은 영혼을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그야말로 벽을 뚫어 문을 내는 교회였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벽이 문이 되고 벽을 뚫어 문을 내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그런 사도들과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벽을 뚫어 문을 내자. 한번 따라 벽을 뚫어 문을 내는 인생, 문을 내는 교회. 아멘. 어떻게 이들이 이런 일을 이루어갔습니까? 첫째 보니까 베드로가 있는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상황을 받아들였어요. 벽을 만나고 담치듯이 굳게 닫혀버린 이런 아주 공고하고 뚫기가 아주 이건 불가능하다. 이건 정말 뚫어버리기가, 깨뜨리고 돌파하기가 이거는 정말 어렵다. 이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내주었던 이 사람들이 또 시비를 걸고 재판정에 불러 세울 때 그들의 막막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 상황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거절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왜 재판을 받아야 되느냐? 내가 왜 당신들한테 신문을 받아야 되느냐? 내가 왜 옥에 갇혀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었다. 근데 내가 왜 어려움을 당해야 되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것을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성도들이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내가 기도 많이 했고, 뭐 많이 했고요? 기도 많이 했고요. 내가 예배 열심히 드렸고, 내가 충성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느냐는 거예요. 왜 나한테 이런 고통스러운 일이 생기느냐? 왜 내 인생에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기느냐? 조금 좀 이게 정돈이 안 된 사람 막 재수가 나쁘다고 그러고, 막 운이 나쁘다고 그러고, 내 인생은 완전히 그냥 이렇다고 그러고, 난 정말 되는 게 없다고 그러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질 못해요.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나한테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모든 인생은 어떤 형태로든 어떤 종류로든 벽을 만납니다. 다 만나게 돼요. 어떤 사람이 벽 앞에서 무너지느냐? 그 상황을 부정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이런 일을 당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할 때 무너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벽을 뚫어 문을 내는가, 벽을 문으로 바꾸는가, 벽이 문이 되게 하는가, 그것은요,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있는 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언제 망하려고 사업 시작했습니까? 언제 우리가 갈등하려고 뭐 가정을 이뤘습니까? 잘 살아보고 행복하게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 그런데 이게 뒤집어지고 이게 문제가 생겨요. 안 맞아요.
그런데 그때 그럴 수 있구나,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구나, 일어났구나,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상황을 그러면 여러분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상황을. 자, 여러분이 먼저 해보세요. 시작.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한꺼번에 해봅시다. 시작. 예, 내가 지금 맞닥뜨린 이 벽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무가 왜 이 벽이 있어? 왜 이 벽이 있어? 이러면 안 돼요. 그냥 나무는 벽을 놓고 그 받아들이고 크는 거예요. 아멘. 크면 됩니다. 잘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표적을 간증했습니다. 베드로가 사도들이 경험했던 표적이 무엇입니까? 베드로, 요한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9시 기도 시간에 들어갈 때 이 사람들한테 뭔가 얻을까 해서 구걸하던 그 사람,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은 자기들에게 없었어요. 내가 줄 게 없구나, 내가 줄 수 없구나, 이렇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책망하지 않았어요. 정죄하지 않았어요. 아, 나는 제대로 주지도 못해, 나는 줄 수도 없어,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아, 내게 은과 금은 없다. 근데 내게 있는 것이 있다. 은과 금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아멘 합시다. 은과 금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아멘 합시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 그래도 버뜩 일어난 거예요. 누구의 권세로 이런 말을 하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말을 하느냐? 신문하고 그리고 아주 그냥 이렇게 재판하려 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봐라. 이 사람이 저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떼매서 업어가지고 데려다 놓으면 구걸하던 사람들이다. 나이가 40이 넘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성하게 된지 아느냐? 내 권능이 아니고 내 경건의 능력이 아니다. 좋은 약을 먹어서 된 게 아니다. 바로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신 예수, 하나님이 주가 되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예수, 그 예수님이 부활의 권능으로 이 사람에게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 이 사람을 질병에서 건져내셨다. 풀어내셨다. 이 사람을 온전케 했다. 이 사람이 완전케 되고 온전케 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된 것이다. 아, 이렇게 간증을 한 거예요. 여러분 간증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말 것은 우리에게는 뭐 이렇게 큰 표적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테는 많아요.
여러분, 크든 작든 우리가 적은 은혜를 경험한다 할지라도 간증해야 돼요. 여러분, 귀한 것은 다 작습니다. 금을 보세요. 금이 막 금덩어리 뭐 이렇게 있지 않잖아요. 금이 조금이잖아요. 근데 귀하잖아요. 근데 그 귀한 금을 귀하게 알고 소중하게 간직하고 그럼 점점 늘어나는 거죠. 따라합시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한 번만요. 진짜 입을 열어가지고 아무리 사소하다 할지라도 감사로 받고 간증해야 한다. 아멘. 우리가 볼 때는 에게 그 적은 일, 다른 사람도 이렇게 볼 거야, 이렇게 한 것이 진짜 작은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잖아요. 아멘. 마음이 평안해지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그냥 에이 죽어버리자 이런 마음이 생겨요. 야, 이거 살만하다 이런 마음이 생겨요. 아, 살아봐야 되겠다, 기회가 있구나 이런 마음이 생기지. 예배를 드리고 나는데 에이 이런 마음이 드나요? 아니요, 마음이 바뀌어져. 어둡고 무겁고 캄캄한 그런 마음으로 왔다가도, 아, 찬송하다 보니 오늘 2부 예배는요, 내가 2부 예배 때 너무 바빠가지고 말 못했지만요, 찬양대가 얼마나 찬양을 잘했는지 몰라요. 꿈꾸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게 해줘서 그랬나 너무 은혜스러워. 오늘 또 특별 찬양하는 또 우리 참 너무 은혜스럽잖아요. 아, 안 그래요? 참 은혜스러워. 그렇게 찬양을 듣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이 쑥 풀어져가지고, 풀어진 그 마음속에 진리의 빛이 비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은총이 임해가지고, 아이 컴컴한 게 아주 먼동이 트잖아요. 빛이 들어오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소합니까? 이게 기적이요, 기적. 아멘. 아, 그래서 그 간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벽을 만날 때, 담을 만날 때, 아이고 내 인생이 왜 이러냐, 왜 내가 이런 벽을 만나느냐 이러면 안 돼요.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생겼느냐, 왜 나한테는 이렇게 없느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원하는 것은 없고 원치 않는 것은 이렇게 그냥 턱하니 나를, 내 인생을 가로막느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작은 은혜라도 받은 은혜라도 간증하고 큰 은혜 간증하고. 아멘. 제가 표적을 그럼 여러분 간증했습니다. 그 표적을. 자, 여러분이 먼저 해보세요. 시작. 간증했습니다. 자, 우리 한꺼번에 시작. 그 찬송 중에 이것이 나 간증이요. 간증이 있어야 돼. 간증이 있어요. 세 번째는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들한테 말하잖아요. 이 예수는 오직 사람이 구원받을 유일한 길이다. 유일한 문이다. 유일한 이름이다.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예수님을 전도했어요. 지금 베드로가 어떤 처지인데요? 어제 잡혔다고요. 막 예루살렘 교인들은 지금 남자만 5천 명이 그냥 늘어났는데도 와서 이 사람들이 체포해가지고 꽁꽁 묶어가지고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어제 늦은 밤 잡혀가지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지금 여기 날 밝으니까 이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하고 대제사장 문중 힘께나 쓰는 사람들 다 출동해가지고 여기 베드로와 사도들을 다 불러가지고 신문을 하는 거예요. 죄수처럼 다루는 거예요. 세상에 못된 사람처럼 다루는 거예요. 근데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나 좀 내보내주세요. 나 좀 내보내주세요. 나 잘못했습니다. 나 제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당당하게 거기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하나님이 살리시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야말로 천하 사람 중에 천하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얻도록 주신 유일한 이름이시다. 다른 이름은 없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 오직 유일하신 구세주 그리스도 예수시다. 전도했습니다. 재판 자리가 지금 재판을 받는 자리가 전도 집회 장소가 돼버렸어요. 아멘. 제가 예수를 그러면 증거했습니다. 예수를. 자, 여러분 먼저 합니다. 시작. 증거했습니다. 우리 한꺼번에 시작. 예수를. 벽을 문으로 뚫어내는 그런 사도 베드로와 그 성도들, 이 사람들은 이런 벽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상황을, 표적을, 예수를. 벽을 문으로 바꾸는 성도는 상황을, 표적을, 예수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상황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주님으로 받은 은혜, 표적을 간증해요. 그리고 넘어져도 일어나도 부딪혀도 슬퍼도 기뻐도 예수를 증거합니다.
이게 제정신 가지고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만 가능합니다. 오직 성령 충만이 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이렇게 말할 때 정신 바짝 차립시다 이렇게 할 때는요, 온건한 제정신, 이성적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논리적인 추론 뭐 이거에 맞아야만 된다, 이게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야말로 인생의 대적을 만나고 박해자를 만나고 저항을 만나고 방해자를 만나고 벽을 만나고 담에 둘린 갇힌 그런 경험을 한다 할지라도 그 성령 충만함으로 받아들이고 간증하고 증거하면서 벽을 뚫어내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